모든 유튜버들은 뭐라고 했냐면 기회다, 사라 라고 얘기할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절대 사면 안 된다. 사더라도 단기로 막 5% 미만으로 먹을 생각하고 들어가야지 절대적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, 이번 주도 제가 내내 절대 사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 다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봐봐요 여러분들. 정확히 얼마 꽂았어요? 72만원 꽂았죠. 자, 좀 이따 봅시다. 72만원 고가 찍고 내려왔어요. 자, 요거 여러분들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56만원까지 무조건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거 제 주관적인 입장이에요. 주관적이에요. 객관적이지 않다. 주관적인 관점이고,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기억해야 될 첫 번째, 다음 주에 한화그룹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.